여드름 흉터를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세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세 단계가 사실 순서가 바뀌거나 하면은 약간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안녕하세요. 흉터 읽어주는 한의사의 한의사 조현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여드름 흉터에 대해 사실 가장 고민이 많고, 그 다음에 여드름 흉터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되짚어보고 한번 요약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. 특히 이제 여드름 패인 흉터 같은 경우에 치료를 할 때 단계별로 한 단계씩 좀 필요해요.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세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이 세 단계가 사실 순서가 바뀌거나 하면은 약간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럼 여드름 흉터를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세 단계로 나눠서 어떤 시술들이 조금 더 효율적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드름 흉터를 치료할 때 첫 번째 단계는 패여 있는 부분에 살을 채우는 단계인 리제네레이션 단계예요. 웅덩이가 있으면 이게 패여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채워서 살을 만들어서 높이를 어느 정도 맞춰줘야 흉터가 좀 덜 보이기 때문에 이 단계가 첫 번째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단계에서 좀 필요한 치료들, 그래도 좀 효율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제가 하고 있는 새살침이 효과적으로 살을 채우는 시술이라고 볼 수 있고, 쥬베룩과 미라젯 아니면 쥬베룩과 큐어젯 이런 needle free injector를 통해서 쥬베룩을 넣어서 안에서 이제 콜라겐 합성을 도와줘서 살을 채우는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사실 이거에 특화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시술은 사실 조금 부족하기는 해요. 그럼 이제 살이 올라왔어요. 전체적으로 뭐 시술을 반복해서 올린 다음에 살이 좀 올라왔을 때, 그럼 이제 어떤 단계가 필요하냐? 두 번째로는 리모델링 단계가 필요해요. 이게 어떤 단계냐면 흉터, 특히 여드름 흉터들은 패여 있는 부분들도 패여 있기 때문에 이게 시각적으로 도드라져 보이지만 사실 주변에 이제 유착 조직들, 그 다음에 울렁울렁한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좀 존재하거든요. 이런 부분들을 조금 다듬고 풀어주는 단계, 그러니까 안쪽을 조금 부드럽게 만드는 단계를 이제 리모델링, 이런 단계에서는 사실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시술들이 RF needle라고 하는 고주파 침들, RF 롤러라고 하는 레가토나 오프스 같은 계열들, 또 erbium glass 레이저도 좀 도움이 되고요. 피코프락셀들도 확실히 좀 결이나 이런 부분을 부드럽게 하는데 확실히 좀 도움이 된다. 이 리모델링 단계에서 베스트한 시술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1단계와 2단계는 사실 같이 병행해서 치료하기도 해요. 올리면서 부드럽게 만드는 과정을 동시에 진행할 수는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단계들은 1단계가 끝나고 2단계를 넘어가야 된다는 게 아니고 1, 2단계가 좀 동시에 올리면서 풀어주면서 부드럽게 만드는 과정들이 전체적으로 좀 필요하다. 근데 이제 마지막에 높이가 다 올라오고 만약에 좀 부드럽게만 하는 것 더 필요하다라면 이것만 좀 더 강하게 들어갈 수는 있겠죠.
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부드러워졌어요. 이제 쭉 부드러워졌는데 그래도 표면이 약간은 살짝의 요철감이라든가 약간의 오돌토돌한 부분들, 아니면 튀어나오거나 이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. 이런 부분들을 조금 없애는 데 있어서 리서페이싱이라고 하는 좀 깎아내는 단계가 좀 필요하다. 흉터에 따라 다른데 1, 2단계만 해서 끝나는 흉터들도 굉장히 많아요. 하지만 이제 3단계인 리서페이싱 단계까지 필요한 흉터들도 가끔 좀 존재하거든요. 박피를 할 수도 있고요. 조금 너무 부작용이 강할 수 있으니까 주로 이제 쓰는 게 CO2 fractional이라든가 아니면 CO2 erbium YAG 레이저를 통해서 표면을 조금 고르게 깎아내는 이런 과정들이 마지막 단계, 이제 3단계인 리서페이싱 단계다. 여드름 흉터가 아닌 위축성 흉터 같은 경우 뭐 1단계만으로 끝날 수도 있고, 그다음 흉터가 원래 깊이가 얕았다면 사실 2, 3단계만으로도 끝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흉터마다 이건 좀 차이가 있지만, 그래도 어느 정도 깊이가 있는 여드름 흉터들에 대해서는 이 1, 2, 3단계가 쭉 전체적으로 좀 필요하다. 여드름 흉터를 치료를 계획할 때, 아, 그러면 요 단계에는 요런 시술들이 있으니까 이런 시술들로 좀 알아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흉터 치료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이제 흉터 치료의 3단계를 좀 요약해서 그거에 맞는 시술들까지 좀 얘기를 좀 드렸고요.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모토를 마지막으로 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신의 흉터 고민이 삶의 고민이 되지 않도록. 여기까지 한의사 조현기였습니다.